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7장 13절부터 29절까지 하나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 일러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난주에 저희가 좁은 문 그리고 넓은 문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 거짓 선지자들을 조심하라고 하는 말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지난주에 말씀을 드린 대로 예수님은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안다, 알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사실 예수님께서는 누가 거짓 선지자인지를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 기준을 우리에게 제시해 주신 것입니다. 진짜와 가짜를 구별하는 바른 기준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 기준이 뭘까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나오는 말씀, 21절로 27절 말씀이 여기에 대한 답을 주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할 수는 없으니까 일단 이 두 말씀을 좀 한번 같이 보시죠. 7장 21절 말씀과 24절, 25절 말씀을 같이 보시면 제가 빨간색으로 이렇게 체크를 해두었습니다. 21절에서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 그 사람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24절에서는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가 지혜로운 자이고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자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씀을 보시면, 이 두 말씀을 함께 보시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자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가 결국은 어떤 의미예요? 같은 의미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같은 사람, 같은 지칭 대상을 가리킨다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잘 기억해야 될 것은 예수님이 나의 이 말이라고 했을 때 이 말이 어떤 말을 가리키는가 하는 거예요. 물론 넓은 의미에서는 성경 전체를 우리가 가리킨다고 말을 할 수도 있겠지만 1차적으로 나의 이 말이 가리키는 것은 그 앞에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 산상수훈의 말씀들을 가리킵니다. 자, 좁은 문을 발견하고 싶으신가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예수님의 가르침에, 예수님의 이 말씀에 주목하시면 됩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에, 나의 이 말 속에 예수님이 좁은 문을 발견하는 그 법을, 그 비결을 두셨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이 가르침 속에 천국에 들어가는 방법이 있다는 뜻입니다. 거짓 선지자와 진짜 선지자를 구별하는 기준은 다른 게 아닙니다. 딱 하나입니다. 그 사람이 예수님의 이 말씀, 이 가르침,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그 가르침을 있는 그대로 잘 가르치느냐, 그리고 그대로 행하느냐, 이 한 가지 기준입니다. 그 사람이 얼마나 놀라운 치유와 이적을 행하느냐가 아닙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이 그를 따르느냐, 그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교회 공동체 안으로 모아들이느냐, 그게 아닙니다.
눈으로 보이는 것에 현혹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눈으로 보이는 것, 화려한 것, 놀라운 것, 이것들은 우리를 유혹하기 쉬운 것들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22절에서 바울 사도는 유대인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유대인은 뭘 구한다고요? 뭘 구한다? 표적을 구한다. 표적을 바란다는 뜻이에요. 바란다고 말을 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유대인들은 진짜 선지자와 가짜 선지자를 구분할 때 누가 진짜고 누가 가짜인지를 구분할 때 뭘 본다는 거예요? 그 선지자가 표적을 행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보고서 진짜 선지자와 가짜 선지자를 구별한다는 겁니다. 표적을 행하면 어떤 선지자예요? 진짜 선지자이고, 표적을 행하지 못하면 어떤 선지자예요? 가짜 선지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오늘 본문에서 거짓 선지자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그렇게 항변하는 거예요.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습니까? 우리가 귀신을 쫓아낸 것, 우리가 행한 그 많은 권능들이 우리가 진짜 선지자라고 하는 것을 증명해 주는 게 아닙니까? 라고 항변을 하는 거예요. 제 말을 이해하시겠습니까? 왜 이들이 이렇게 항변을 하는지 이해하시겠어요? 이 표적이 귀신을 쫓아내는 것들, 권능을 행하는 이런 표적들이 유대인들에게는 이들이 진짜 선지자라고 하는 증거로 사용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바울 사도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진짜 선지자와 가짜 선지자를 구분하는 것, 진짜 목사와 가짜 목사를 구분하는 그 기준은 그가 행하는 그 능력, 그가 행하는 그 놀라운 이적들에 있는 것이 아니라 뭐에 있다는 거예요? 그가 전하는 그 말씀, 메시지에 있다는 뜻입니다. 그가 어떤 메시지를 전하는지를 잘 듣고서 진짜와 가짜를 구분해야 한다는 뜻이에요. 그 메시지의 중심에 뭐가 있다? 십자가가 있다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메시지보다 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메시지는 사실 싫어합니다.
지루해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기들이 듣고 싶어하는 말을 해달라고 말합니다. 사람들은 자기들에게 힘이 되는 말을 해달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일주일 동안 얼마나 힘들게 살아왔는지 아느냐고 말합니다. 그런데 또 예배당에 와서까지 지루한 메시지를 들어야 하느냐라고 말을 합니다. 지친 우리에게, 삶에 찌든 우리에게 또다시 일주일 동안 힘있게 살아갈 수 있는 말씀을 전해주면 안 되느냐고 말을 합니다. 아니요. 아닙니다. 그것은 설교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기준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여러분이 듣고 싶어하는 말, 여러분에게 힘이 되는 메시지가 기준이 아닙니다. 설교는 여러분을 즐겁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설교는 여러분이 듣고 싶은 말을 해주는 것이 아닙니다. 설교는 화려한 언변술을 가지고 화려한 언변술을 통해서 여러분의 귀를 즐겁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설교는 멋있는 말을 통해서 여러분을 감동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설교는 예수님이 가르치신 그 가르침에 집중해서 그 가르침이 무슨 뜻인지를 여러분들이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잘 설명해 주는 것입니다. 설교는 하나님이 성경의 저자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시는 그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여러분이 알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명백하게 드러내고 그렇게 살도록, 그렇게 살도록, 그렇게 행하도록 여러분에게 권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메시지는 때로 삶에 힘들어하는 여러분을 더 힘들게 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더 많은 것을 여러분에게 포기하도록 요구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것을 포기하도록 하고, 여러분이 추구하는 것을 내려놓도록 하고, 여러분이 하기 싫어하는 것을 해야 된다고, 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설교는, 진짜 설교는 사람들에게 인기가 없습니다.
성경을 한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따라다녔습니다. 왜 따라다녔죠? 말씀이 좋아서요? 예수님의 메시지가 좋아서요? 왜 따라다녔어요? 예수님이 행하신 치유 행위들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이적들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많은 사람에게 빵을 먹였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메시지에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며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하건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놀라운 게 뭔지 아시나요? 예수님이 이 말씀을 인용하셨습니다. 하셨다는 겁니다. 바울 사도께서도 똑같은 이 말씀을 인용하셨어요. 예수님이 전하는 그 메시지에 사람들이 귀를 기울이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 말씀을 인용하신 것입니다. 바울 사도가 전하는 그 메시지를 사람들이 귀담아 듣지 않았기 때문에 심판의 말씀으로 바울 사도께서 이 말씀을 인용을 하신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시대가 변해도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 메시지를 듣기 싫어하는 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 메시지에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은 그냥 듣는 것입니다. 그냥 듣는 것, 말씀을 듣는 것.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을, 예수님 말씀을 듣기를 좋아합니다. 그러나 그 말씀이 무슨 뜻인지를 배우는 것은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가르치려고 하면 어렵다고 합니다. 가르치려고 하면 지루하다고 합니다. 재미있게 가르쳐 달라고 합니다. 쉽게 가르쳐 달라고 합니다. 성경을 읽지 않아도, 성경을 잘 몰라도 이해할 수 있도록 재미있게 쉽게 가르쳐 달라고 합니다. 그냥 가만히 앉아서 듣기만 해도 이해가 쏙쏙 들 수 있도록, 깨달아 알 수 있도록 그렇게 가르쳐 달라고 합니다. 세상에 그런 가르침이 있을까요? 그런 가르침은 없습니다. 그런 가르침이 있다면 사실은 그것은 성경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신앙 강연을 하는 것입니다. 그냥 신앙 강연을 하는 것입니다. 설교는 신앙 강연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지 신앙에 대해서 강연하는 것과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의미인지를 가르치는 설교는 사실 다른 것입니다.
설교는 예수님의 말씀을 집중해서 가르치는 것이고, 예수님이 가르치신 그 가르침이 무슨 뜻인지를 잘 설명해 주는 것이고, 성경을 기록한 저자가 우리에게 전하려고 하는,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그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명백하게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도록 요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설교 시간에 내가 노력하지 않고, 내가 성경을 열심히 읽지 않고, 내가 새롭게 깨달은 것을 성경에 기록해 두지 않고, 내가 성경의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고민하지 않고 숙고하지 않고 그냥 듣기만 해서 한 번에 깨달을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은 없습니다. 우리가 알잖아요. 노력하지 않고 얻을 수 있는 게 있다 없다? 없잖아요. 땀을 흘리지 않고 얻을 수 있는 게 있다 없다? 없잖아요. 모두가 다 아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상합니다. 교회에만 오면 노력하지 않고 땀을 흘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기를 원합니다. 꼭꼭 씹어서 입에다 넣어주고 심지어 삼켜주기까지 하기를 원합니다. 잘 기억하세요. 하나님 말씀도 여러분이 노력한 만큼만, 여러분이 수고하고 애쓴 만큼만 이해하고 깨달을 수 있습니다. 편안하게 앉아서 들으려고 해서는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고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집중해서 말씀을 듣고 기억하려고 하고 필요하면 메모를 해두어서 잊지 않도록 하고 하는 그만큼, 노력하는 그만큼 하나님 말씀을 이해하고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이 말을 듣고라고 할 때 이 듣는다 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런 뜻입니다. 그냥 가만히 앉아서 듣는다는 뜻이 아닙니다. 잘 배워야 하고 깨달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행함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가르친 대로 하는 그 행함은 바로 이런 배움과 깨달음에서 오는 것입니다. 시간을 내서 땀을 내서 힘써서 배우지 않고 깨달음을 얻지 않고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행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지금 이렇게 시간을 내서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애써서 수고해서 사람들을, 제자들을 가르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설교에 대한 이해를 바꿔야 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들어왔던 설교의 개념들을 우리가 바꿔야 합니다. 설교는 편안하게 듣기만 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설교는 나에게 감동이 되는 말씀을 듣는 시간이 아닙니다. 목사는 여러분에게 어떤 감동을 주기 위해서 말씀을 전하는 게 아닙니다. 목사는 여러분의 기억에 남을 만한 어떤 명언을 하기 위해서 설교하는 게 아닙니다. 목사는 여러분이 일주일 동안 힘을 얻어서 생활하도록 하기 위해서 설교하는 게 아닙니다. 목사는 있는 그대로의 하나님 말씀을 여러분에게 가르치기 위해서 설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그 하나님의 말씀이, 그 예수님의 말씀이 일주일이 아니라 한 달이 아니라 1년이 아니라 여러분의 평생토록, 평생토록 여러분의 삶에서 여러분의 삶에 영향을 미치고 여러분으로 하여금 좁은 길을, 협곡을 기쁨으로 걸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설교하는 것입니다. 목사는 여러분에게 평생 동안 함께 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지, 여러분이 잠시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하는 말씀, 일주일 동안 은혜 받고 그 후에는 무슨 말씀을 전했는지도 모르는 그런 말씀, 다 기억 속에서 사라지는 말씀을 전하는 게 아닙니다. 좁은 문을 발견하고 싶으신가요? 그러면 눈으로 보는 것에 관심을 갖지 마시고 예수님의 말씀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귀를 즐겁게 하는 것에 관심을 갖지 마시고 예수님의 가르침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가르침을 위해 이해하기 위해서 노력하십시오. 그 가르침대로 살기 위해서 애를 쓰십시오. 그 가르침은 때로 쉬운 가르침이 아닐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은 사실 결코 쉬운 가르침이 아닙니다. 서기관이나 바리새인의 가르침이 사실은 쉬운 가르침이에요. 이해하기도 쉽고 행하기도 쉬운 것입니다. 반대로 예수님의 가르침은 이해하기도 쉽지 않고 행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발견하는 자가 어떻다고요? 적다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 좁은 문을 발견하는 자가 없지 않고 있다. 적지만 있다는 겁니다. 적지만 있다는 겁니다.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좁은 문을 발견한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 어떤지를 우리에게 설명해 줍니다.
좁은 문을 발견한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갈까요? 그는 심령이 가난한 자로 살아갑니다. 그는 애통하는 자로 살아갑니다. 그는 온유한 자로 살아갑니다. 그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로 살아갑니다. 그는 긍휼히 여기는 자로 살아갑니다. 그는 마음이 청결한 자로 살아갑니다. 그는 화평하게 하는 자로 살아갑니다. 그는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로 살아갑니다. 바로 이런 삶의 모습, 이 모습이 좁은 문을 발견한 사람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좁은 문을 발견하고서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을 8가지로 우리에게 설명해 주신 것입니다. 물론 좁은 문으로 들어간 사람들의 삶의 모습은 이런 8가지 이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그러나 예수님은 대표적으로 이 8가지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좁은 문을 발견하고 그리로 들어간 사람들의 삶의 모습을 설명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의 이 삶의 모습은 치유를 행하고 이적을 행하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과는 너무나 거리가 멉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따르면 이들에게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예수님으로 인해서 욕을 먹고 박해를 당한다는 겁니다. 동시에 이들에게는 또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들은 모두가 다 한결같이 천국의 복을 약속받았다는 겁니다. 위로, 땅, 배부름, 하나님을 보는 것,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일컬음을 받는 것, 사실 이것들은 서로 다른 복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한 가지 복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떤 복이요? 천국의 복. 천국에 들어가는 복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똑같은 복을 다양하게 여러 번 다르게 표현하시는 것뿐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도, 애통하는 자도, 온유한 자도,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도, 긍휼히 여기는 자도, 마음이 청결한 자도, 화평하게 하는 자도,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도 모두가 다 하나의 복, 천국의 복을 얻습니다. 바로 이 사람들, 이 8가지 삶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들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무슨 뜻이냐면 마지막 심판 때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마지막 심판을 행하실 때 이 사람들은, 이 지혜로운 사람들은 예수님의 그 심판을 이겨내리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그 심판을 견뎌내리라는 말씀입니다. 오해하지 말아야 합니다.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분다는 말은 우리가 당하는 고난, 이 땅에서 고난을 이겨낼 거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마지막 날 심판에 대한 예수님이 행하시는 심판의 비유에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26절과 7절의 말씀은 정반대의 말씀을 하십니다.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무너짐이 심하다. 무슨 뜻이겠어요? 마지막 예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 멸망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지옥불에 던져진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반석과 모래는 예수님이 마지막 날 행하시는 최후의 심판을 견뎌내느냐 견뎌내지 못하느냐와 관련된 말씀이지, 우리가 고난을 받느냐 고난을 받지 않느냐, 고난을 이겨내느냐 고난에 패하느냐, 그런 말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진짜 목사와 가짜 목사, 진짜 성도와 가짜 성도의 기준은 하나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잘 가르치느냐, 예수님의 말씀을 잘 배우느냐, 가르친 대로 행하느냐, 배운 대로 행하느냐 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저를 진짜 목사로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엉뚱한 설교하지 않도록, 말씀에서 벗어나는 설교하지 않도록, 겨우 일주일짜리 힘이 되는 그런 설교를 하지 않도록, 화려한 언변술로 여러분의 귀를 즐겁게 하는 설교를 하지 않도록, 가만히 앉아서 듣기만 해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설교를 하지 않도록 저를 진짜 목사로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진짜 목사로서 예수님의 말씀을 여러분에게 제대로 잘 가르친다면 여러분은 그 말씀 속에서, 그 예수님의 말씀 속에서 좁은 문을 발견할 것입니다. 제가 가짜 목사라면 여러분도 가짜 성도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제가 진짜 목사라면 여러분도 진짜 성도가 될 것입니다. 이런 면에서 여러분과 저는 운명 공동체입니다. 원하시지 않을지 모르겠지만 어쩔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 시간, 지금 이 시간, 이 주일 설교 시간에, 그리고 바로 여기에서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진짜가 될 것인가 아니면 가짜가 될 것인가가 결정된다는 겁니다. 바로 이 시간에, 바로 여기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바르게 가르쳐지고 여러분이 그 말씀을 바르게 배운다면 우리는, 저와 여러분은 마지막 심판의 때에 진짜로 판명될 것입니다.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자로 판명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 여기에서 그것이 매주 매주 결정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이후에 제가 진짜 목사가 되고 여러분이 진짜 성도가 되는 다른 길은 없습니다. 우리 동작중앙교회가, 이 하나님의 교회 공동체가 진짜 목사가 있는 교회, 진짜 성도들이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함께 기도하며 열심히, 정말로 열심히, 열심을 다해서 말씀을 가르치고 배우는 교회, 그리고 말씀대로 가르치고 배운 대로 행하는 교회가 되도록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좋은 분별력을 주셔서 보는 것에, 기이한 것에 유혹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알아가고 깨달아가는 것이 우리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을 위해서 우리의 시간을 투자하게 하시고 우리의 땀을 흘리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우리의 정신을 바르게 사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땅에서 정말로 심령이 가난한 자로, 애통하는 자로, 온유한 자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로, 긍휼히 여기는 자로, 마음이 청결한 자로, 화평하게 하는 자로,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